차렷 인사.
안녕하세요. 영화에서 오세연을 연기한 염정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올 때마다 반겨주시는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들, 아, 저희 영화 굉장히 행복한 작업이었거든요. 여러분들에게도 그 행복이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, 저기 써주셨는데 극 중에서 류승룡 씨가 부산에 가면이라는 곡을 부르거든요. 그 노래 아마 굉장히 많이 와닿으실 거예요. 아, 영화 즐겁게 관람하시고 좋은 연휴의 시작되세요. 감사합니다.
역을 맡은 하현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어, 오랜만에 부산에 왔는데 너무 활기차고 좋은 것 같고요. 아침부터 영화 보러, 보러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, 네, 좋은 추억 만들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부산에 가면. 네, 안녕하세요. 우리 강서진 아빠 또 오세연 남편 강진범 역 맡은 류승룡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이렇게 토요일 날 귀한 시간에 귀한 발걸음 소중한 시간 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희 영화 저희뿐만 아니라 수많은 배우들, 수많은 스태프들 또 오랜 시간 동안 열심히 행복하게 신나게 노래하고 춤추고 연기했습니다. 아, 저희는 준비하느라 좀 힘들었지만 많은 분들께서 환영해 주시고 또 웃어주시고 울어주시고 또 영화 보신 분들께서 아, 가족들 생각 많이 난다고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후기도 아주 뜨겁게 올려주시고 계세요. 아, 저희 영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좋은 소문 부탁드리고요. 특히 지금 사진 찍고 계신데 제발 잘 좀 찍어주시고요. 네, 잘 나온 사진과 함께 좋은 후기 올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. 어, 저 맨 끝에.
저는 검사를 할 텐데요. 어, 눈물로 마스크가 젖으신 분. <laughs> 여기 남자분, 어, 진짜 검사할 거야.